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제가 좀 괜찮은 1tier들은 다 이미 좀 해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주류 덱을 가보려고 합니다. 바로 싸움꾼 신성 워윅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능 덱을 좀 여러 개를 생각했는데 그 중에서 현재 메타에 좀 사용할 만한 그런 예능 덱을 찾다가 워윅을 좀 해보려고 하는 건데, 어쨌든 예능 덱을 하더라도 1등을 좀 해야 하는 저의 입장에서는 매판마다 꼭 있는 아펠리오스 덱을 이기기 위한 조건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자, 여기서는 저는 워윅한테 고연포를 줘야 되기 때문에 곡궁을 가져올게요. 장갑이라도. 저는 여기서 레벨업을 하고 나무정령을 넣어줄 수 있지만 그냥 싸움꾼 하나 더 넣을게요. 자, 일단은 제가 싸움꾼 아펠리오스를 집어가지고 6싸움꾼이 완성이 됐고, 이건 나중에 좀 팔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전판에 워윅한테 수은을 줘봤는데, 어? 장갑? 이게 생각보다 수은이 좀 빨리 풀려가지고 워윅한테는 3딜템 괜찮거든요? 예를 들어서 고연포는 기본으로 있어야 되는데, 아, 다른 걸 좀 찾아볼까? 애쉬? 잠시만요. 아니, 이거 이템이면 다른 거 가는 게 맞는데? 이거 사주고 가지고만 있을게요. 무대복원? 저 이거 오랜만에 무대복원 템트리가 나오거든요? 아, 이거 모르겠다. 일단 연승 타야 되니까 지금 만들게요. <laughs> 사일러스 데미지 엄청 세고. 뭐야 이거. 얘도 4성 찍으면 딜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신성 버리고 잠시 다른 걸 고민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복원 하나 더 만들면 바뀐 무한의 대검의 그 아이템 특성으로 인해서 데미지가 더 잘 나오거든요? 얘가 치명타 확률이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이 치명타 데미지가 높아져서 복원 들어가면 70%가 더 향상이 되죠. 그리고 연승을 위해서 업해줄게요. 자, 갑니다. 일단 사일러스의 데미지 더 증가를 위해서 장갑 하나 넣을게요. 이러면 치명타의 그 상승으로 데미지가 더 올라갔죠. 치명타 피해량이. 오호, 데미지 엄청 세고. <laughs> 아, 이거 뭐가 뭘까? 지금 꽤 잘 풀려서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이번 판에는 지금 명사수랑 광신도 친구가 상위권에 있는데 무대 복원 완성. 아, 이거 누누 버리고 마침 두 개나 나왔네요. 꿀. 그리고 갑니다. 슈퍼 사일러스. 아, 이거 맞아? 저 이거 이대로 아리조도 그냥 끝장나긴 하거든요. 근데 그건 좀 그렇고, 아펠 궁 엉뚱한 데로 쓰겠다. 한방. <laughs> 아, 데미지 1000이나 들어가는데? 아, 이거 찍으면 죽어요? 어? 다 죽는다? 오케이. 케넨만 잡으면 이겼습니다. 바로 잡았고 내려찍기.
일단 여기서 제가 모든 걸 다 뒤집기에는 좀 힘들고 싸움꾼은 기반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고value 딜러를 좀 넣어주는 걸로 갑시다. 자, 여기서 만약에 니코가 나오면은 저 그냥 5코 삼성 볼게요. 원래는 행운으로 가야 좀 볼 수 있긴 하거든요. 잉? 아, 템은 살짝 아쉬운데? 징크스? 징크스한테 이템 줘도 좋겠지만 이 판에는 명사수가 있어가지고 업하고 돌리진 않을게요. 이거 성배까지 준다? 맞나 모르겠다. 자, 여기는 광신도대. 아주 귀감 때문에 잘 모여있는데, 어? 이 상태로 쓰면 얘까지 죽겠다. 진. 일단 진 끊고. 자, 이거는 이길만 해요. 아, 지금 사일러스가 건재하기 때문에 피통 3000입니다. 평타로 때려잡고. <laughs> 아니, 그냥 평타 스타일인데? 어머나. 평타 good. 이블린 가렵죠? 저 개인적으로 요 오네 삼성을 가고 싶거든요. 저 이거 지팡이 가져갈게요. 자, 여기서 렙업하고 이렇게 올린다? 현혹술사랑 선지자. 자, 갑니다. 여기는 선지자인데, 자, 이거 모르가나 바로 죽고. 오, 그래도 현혹을 묻히고 죽었습니다. 사일러스 탈론과 1대1. 역시 탈론은 탈론이구만. 지금 여기가 명사수 귀감이고 3등이 황혼 광신도, 4등도 광신도, 5등은 선지자. 자, 여기서는 어떤 템을 줘도 상관없는데 니코 5코 삼성 갑니다. 이런 판은 5코 삼성이 맞거든요. 세트. 저 이거 세트 아니면 이즈 삼성인데 세트는 인기가 많아서 일단은 이즈 삼성을 주로 바라볼게요. 나무정령 이런 건 그냥 버리고. 자, 이거는 잠시 모르가나한테 짬통으로 좀 넣어주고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모르가나는 모렐로 때문에 사실 쓰는 경우가 많긴 하거든요. 자, 이거 진 공격력 감소 당했고. 아, 근데 이거 딜이 좀 약하다. 이용 Good. 지금은 좀 지고 갈게요. 지고. 그리고 5코 선발자를 찾을 거라 사일은 좀 나중에 버리겠습니다. 자, 5코 쓸 거를 잔뜩 갖춘 다음에 그때 버릴게요. 자, 이거 먼저 스킬 쓰면 돼요. 바로 세트 헬스장으로 보내고 광신 돌아서 이거 빨리 잘라줘야 되거든요. 진. 오케이, 진 잘랐다. 이러면 이겼어요. 이제 힐 좋았고. 잉. 상대 딜러가 세트였구만. 이거 갈리오 잡으면 이겨요. 이겼다. 갈리오가 피톤 커서 데미지 잘 넣었는데 세트? 이거 싸움꾼을 뺄게요. 그리고 일단은 세트한테 이거 주겠습니다. 오싸움꾼이라도 이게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지를 해가지고 요런 느낌? 자, 여기는 명사수 귀감덱. 일단 리브는 한방 컷. 세트한테 잡혀가지고 그냥 버그냐? <laughs> 아니 이거 뭔데? 이게 무대 복원이죠? 전 이거 덧발 좀 괜찮아 보이는데요? 덧발 가져갈게요. 그리고 이제 9레벨을 좀 찍어야 선받자로 5코가 나오는데 여기서 찍습니다. 그리고 당장 좀 괜찮은 게 없네. 이건 일단 모르가나 주고 세트 하나 더 쓸게요. 그래야 단품이 아닌 세트 메뉴가 완성되니까. 자, 갑니다. 이것도 립은 제대로 잡히면 끝나거든요. 오케이. 대신 죽겠다는 거죠? 잘 가시고. <laughs> 아니 일성 세트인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 자, 이 정도면은 근손실 와서 운동하고 와도 되죠? 운동 완료. 평타도 엄청 세고, 아 이게 평타도 세네 생각해보니까. 와우. 딜량 1만은 기본으로 그냥 찍습니다. 워윅 육싸움꾼을 넣어줘볼까요? 그냥 선지자 없이 갈게요. 아지르도 일단 사주고. 자, 성배까지 받는 무보보 세트. 이것도 잡히면 게임 바로 세트예요. 빨리 잡아줘, 빨리 잡아줘. 잡았다. <laughs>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클린한 게임이구만. 야, 이거 운동하고 오면은 이거 펀치로 잡아요, 펀치로. 오케이. 자, 주먹으로 갑니다. 남자는 주먹. 세트. 이거 세트 삼성각인데? 얘도 잠깐 사주고. 질리언 안 볼게요. 그냥 싸움꾼만 봐도 세트는 잘 안 죽을 것 같아서. 누누 삼성 안 보겠습니다. 이런 거 삼성 보면, 아 이성 보면, 아 이거 삼성 맞네요. 삼성 보면 안 찍히거든요. 이즈, 모르가나 여기까지만. 이기면 아지르 팔게요. 자, 이성 세트 갑니다. 이거 그냥 잡히면 끝나거든요. 아지르한테 워모그 줘가지고 궁 한 번은 쓸 수 있게 만들고. 나이스. 자, 세트 빨리 잡아요. 아무나 잡으면 되는데? 갈리오 잡았다. 데미지 엄청나고. <laughs> 이거 맞아? 아, 이 정도면 열심히 했어. 운동하고 와도 돼. 좋아요. 요네? 요네. 아, 요네 괜히 샀는데? 이즈. 어? 아, 요네로 가봐? 일단 선택받은 요네가 나왔는데, 아, 잠시만요. 일단 근데 세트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런 거 보면.
아, 근데 지금 사면 안 돼요. 이거 지금 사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개수가 확 줄어가지고 요네가 이후부터 잘 안 나오거든요. 대기할게요. 저 돈 많습니다. 세트. 요네 일단 붙일게요. 여기서는 돈 다 쓸 때가 됐는데 이것 때문이에요. 기다렸던 이유가. 아, 파니까 나왔다. 아, 너무 급했나? 저 이거 다음 턴에 다 팔고라도 세트 하나 찾겠습니다. 어차피 세트 혼자 살아있으면은 이길 것 같거든요. 굳이 다른 거 필요 없이. 좋았고. 잠깐만. 오히려 좋아. 아, 오히려 좋아요. 이게 맞지. 자, 여기 세트. 아, 게임 끝. 수고하셨습니다. 자, 갑니다. 여기 바로 그냥 세트한테 한 방이거든요. 멱살 잡고 그냥 아주 끝. <laughs> 평타도 엄청 세. 아, 잠깐만. 아, 바로 끝났고. 니마 살 수 있나요 혹시? 아, 여기 세다. 선지자. 나이스 선지자. 좋았다 좋았다. 저 이거 싸움꾼 좀 뒤로 버릴게요. 자, 갑니다. 일단 세트 피통이 지금 싸움꾼 잔뜩 들어서 4700이거든요. 에라이 주먹이다. Good. 딜량 8만. 자, 나머지 다 죽어도 돼요. 자, 탈로나 힘내. 다 죽여도 되는데 저 이거 운동하고 돌아오면 고정 피해거든요. 그냥 맞으면 죽는 겁니다. 평타. Good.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갑자기 무대 복원 세트를 완성시켰는데 삼성 세트는 전설이네요. 나이스.